우리 Yeolmu 뭐 하고 놀았어요? 어, 말하고 싶었어? 응, 말하고 싶었어? 응, 열무야. 응, 열무야. 응, 뭐 하고 놀았어, 하루 종일? 응? 학교는 갔다 왔어? 아니야? 그럼 줌으로 수업했어? 헛소리 하지 마. 응, 열무야, 열무야. 엄마가 너무 좋아? 응, 너무 좋아? 응, 너무 좋아. 열무는 엄마 바라기야? 응, 엄마는 열무 바라기야. 응, 열무는 누구 거? 엄마 거. 엄마는 누구 거? 어, Yeolmu 거. 맞아. 맞아, 맞아. 응, 그래, 맞습니다. 응, 맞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저돌적이야, 우리 아저씨는. 너무 저돌적이세요. 사랑해. <laughs> 사랑해요. 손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사랑합니다. 엄마 빨래 개야 돼. 저리 가보세요. 엄마의 송! 응, 엄마. 음.